예, 그 부자 실패론하고 이제 부자 철학 쪽에 하면 이제 좀 이쪽은 뭐 앞에 이제 중요한 내용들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중복되는 건 빼고 설명했다. 부자 실패는 여러 번 얘기했지. 이제 부자가 나쁜 일이고 타인의 선택을 강요하는 것은 죄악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부자 실패는 뭐냐? 금전 과도 제약, 돈이 너무 많은 것이 죄악이다. 이것도 앞에 나오겠고, 너무나 많은 affluent failure, 실패가 많죠. 심리적 실패, 물질적 실패, 사회적 실패, 육체적 실패. 뭐 심리적으로도 이렇게 우월하다고 생각하고 물질로 너무 똑같은 걸 하고 도박, 뭐 나쁜 일들이죠. 애국심은 어떠냐? 빈자 부자 누가 더 애국심이 많을까요? 빈자 부자 누가 더 많을까요? 빈자가 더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부자는 자기한테 불리해야 되면 국가를 버립니다. 국적을. 그냥 한국에 있으면서도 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냥 외국 국적을 취득하고 그냥 한국에 살아, 외국인으로서. 이건 정말 나쁜 일이죠. 국가를 버리는 일은 정말 나쁜 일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공동성향이 훨씬 더 강하죠. 같이 살려고 하는 거. 부자는 개인적인 성향이 강하고. 애국심이란 나와 국가가 동일시될 때죠. 서울여자대학교가 만약에 위급해졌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학교를 위해서 일을 해야 돼요. 그렇죠? 대한민국이 힘들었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저는 군대를 가려고 했는데 눈이 나빠가지고 합법적으로 군대를 못 갔어요. 그 바람에 제가 근 삼 년을 벌어가지고 전공도 바꾸고 다른 거 하다가 지금 교수가 됐는데, 그래서 국가 양상 좀 미안하다. 그 당시에 제 친구 수십 명, 수백 명에서 나만 군대를 안 갔고 전부 만기 제대했는데 군대에서 휴가 나오면 제가 밥 사주고 술 사주고 그랬죠. 미안해갖고. 우리 아들은 제가 합법적으로 유학 가서 미국 조지아에서 나서 미국 시민권자예요. 근데 군대를 가겠다 그래서 그때 정말 제가 마음속으로 고마웠고 군대 만기 제대하고 호주 유학을 갔죠. 그래도 제가 조금 아직도 좀 빚이 있지. 국가가 먼저 있고 학교가 먼저 있고 그 다음에 개인이 있는 겁니다. 애국심이 아주 중요한. 부자가 더 애국심 많아야죠. 그런데 부자는 이질적이고 빈자는 동질적. 그런데 군, 부자들 중에서 먼저 애국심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소수죠. 그들은 뭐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국가에서 생겼다는 감정을 가지고 있는 그들은 정말 일을 잘합니다. 임진왜란 때도 싸웠고, 그게 노블리스 오블리주라는 개념입니다. 유럽에서 만든, 우리나라에서는 희사라는 표현도 하고 프로보노라는 표현도 이제 프랑스 쪽에서 쓰고, 이제 세상을 위하는 일이 아주 중요한 일이에요. 요겁니다. 두 가지. 요거 찍으세요. 중요한 거고 여러분 시험에도 나야 되고 이런 거 중요한 문제.
부자들 중에서도 애국심이 강한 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종교심이 강하거나 극도의 자손과 부자는 애국심이 일반 훨씬 강하죠. 그 다음에 창업주의 애국심은 국가를 위해서 하는, 국적을 버릴 수는 없다. 내가 세금을 더 내더라도 국가를 버릴 수는 없다. 여러분도 강한 애국심을 가져야 될 겁니다. 자신의 부가 국가보다 강하고 이러면 이제 나쁜 일이 되는 거죠. 납세 의무가 중요하다. 세금도 제대로 내고 탈루하면 안 되고 세금을 하면 안 되고. 사회 갈등 비용이라는 게 뭐냐면 빈자와 부자가 싸우는 비용인데 우리나라 지금 계속 데모하죠. 몇 년째. 그죠? 전 세계에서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두 번째로 지금 갈등이 심한데는데 다른 나라 우리보다 한 터키인가 거기는 민족 간의 갈등이라는데 인종. 인종. 우리가 지금 제일 갈등 이게 뭐냐? 부자와 빈자가 계속 싸우는 거. 왜? 이 갈등 비용이 지디피 이십 퍼센트면 우리나라가 일 년 벌어들인 거에 이십 퍼센트가 그러니까 너무 나쁜 거죠. 이걸 풀어나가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됩니까? 제가 부작을 만든 기본적인 이유가 이거입니다. 빈자와 부자가 같이 사는 빈부소통과 빈부 해소를 들어가는 겁니다. 중국의 맹자나 그리스의 플라톤은 이상적인 국가를 위했다. 민심을 따르고 의소, 의로운 사람들이 된다. 플라톤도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인류 역사상의 맹자 선생님과 플라톤 선생님이 제안한 거는 아직 형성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 이런 나라는 없습니다. 이 지구상에. 그러나 우리는 그런 방향을 가야겠죠. 그렇죠? 기독교 대학인 서울여자대학교에서 가르치는 가장 중요한 거, 성경책에 나온 대로 사는, 성경책에서 이상적인 형태라고 살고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존재한 적이 없을 겁니다. 우리나라 교회가 십만 개가 넘는데 그 십만 개가 넘는 교회에 있는 목사님도 그렇게 살 수는 없죠, 인간이. 성경책은 그렇게 제시를 합니다. 이렇게 살고 이렇게 살고 이렇게 살고 이렇게 살아라. 그런데 그렇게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그러나 우리는 그걸 향해서 가고 못 살았으니까 죄를 회개하는 겁니다. 그걸 맹자나 플라톤은 또 그런 개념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인간은 부족하고 그걸 극복하려고 노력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배워가는 겁니다. 부자와는 사회 지도층이고 문화적 선도자고 경제적 승리자. 요거는 찍으세요. 요건 여러분이 잊지 말아야 될 개념입니다. 부자는 뭡니까? 사회 지도층이다. 정신적으로 사회 지도층, 물질적으로 경제적 승리자, 사회적으로 문화적 선도자.
이런 사람이 돼야 됩니다. 사회, 그러니까 부자가 범죄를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이상적인 국가로 가는 데서 가장 힘을 써야 할 사람은 부자인데 이런 층이 돼야 될 겁니다. 그렇죠? 아주 중요한, 아주 중요한 게임입니다. 그러려면 절대로 깨끗한 일만 해서 돈을 모으고 남한테 피해를 안 주면서 돈을 모으면 많이 모을 수, 많이 모을 수가 없어요. 많이 모을 수가 없는 거예요. 강남역에서 만두집에서 예를 들어서 열 개가 붙어 있었다. 예를 들어서 다 오십 평짜리 열 개 붙어 있었다. 그 중에 하나가 아주 잘 돼. 그럼 어떤 일이 납니까? 나머지가 싹 힘드는 경우가 생기죠. 결국 그 사람은 자기는 정상적으로 했는지 모르지만 만두집 하나가 누구네 만두집이 잘 되는 바람에 나머지 아홉 개가 다 힘들어졌을 수가 있어요. 여덟 개가 힘들어질 수도 있고. 정상적으로 해서, 해도 그게 부의 논리입니다. 그 열 개가 전부 다 만두집이 잘 되는 일은 없어. 왜요? 그러면 만두를 먹을 사람이 늘어야 돼, 우리나라에. 그러면 중국 사람이 와서 먹으면 중국 사람이 와서 먹으면 돼. 근데 그런 일이 계속 일어나 안 되지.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만두 가게를 중국 사람들이 와서 일본 사람들이 와서 만두가를 먹어줄 수 있나? 그건 안 되지, 그렇게. 그래서 물질에는 항상 제한이 있는 겁니다. 물질은 제한이 있다. 우리나라는 미래의 부자 국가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중산층은 확대. 올해 듣고 싶은 뉴스 가장 중산층 확대, 빈부격차 해소. 제가 지금 주장하는 것과 동일한 거죠. 우리 부자학은 중산층을 확대를 합니다. 중산층을 어떻게 하나? 그러면 여러분 제가 이제 현실적인 걸 이제 제안하겠습니다. 우리 학생들한테. 제가 우리 학생들이 부모님한테 받는 용돈이 얼마인지를 대충 아는데 여러분 조사해서 일단 되도록이면 그 용돈은 쓰지 마십시오. 부모님이 주는 용돈은 적금을 드세요. 부모님의 피땀이야. 할 수 없을 경우에는 절반은 써. 절반은 적금 들고 절반은 그 나머지 절반은 뭐하냐? 모아뒀다가 나중에 부모님이 힘들 때 좀 도와줘도 돼. 제 딸이 한 알바를 몇 달을 했는 적이 있는데 계속 돈을 많이 벌 때 나 부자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모아가지고 유학 간 오빠한테 삼십만 원을 붙인 적이 있어요. 우리 집사람이 좀 아껴 쓰라니까 왜? 너도 영국 유학 갈 때 써야지. 그러니까 좀 아끼기도 한 것 같아요. 저는 우리 딸이 서울여대 학생들하고 동일한 나이가 됐을 때 동일한 용돈을 줬습니다. 똑같이. 그리고 여러분도 부모님이 주는 돈 중에 상당수는 아끼고 조금은 쓰고 나머지는 여러분이 알바를 해. 알바랑 인턴을. 부끄러운 게 아니라 말이야. 두 가지고 세 가지고 절대로. 그렇죠? 발렌베리 가문은 돈이 많아도 자녀들을 대학교 가면 등록금 하나도 안 줬다 이게.
그럼 알바를 해. 거기서 세상을 배워. 알바 하나에서는 용돈 쓰고, 알바 두 번째 가지고 좀 적금을 들던지, 그리고 세상을 살아요. 그죠? 벌어가면서. 그리고 세상을, 그러고 나서 대학을 졸업하고 중견기업에 취업해서 좀 모으고, 그리고 집을 사. 그리고 편안하게 자녀도 있고, 그렇게 살면 여러분이 부자. 그러면서 여러분이 남한테 피해를 끼치지 않고, 기회가 되면 서울여자대학교 후배를 위해서 발전기금도 내고, 아시겠습니까? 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이 배워가는 것이는 여러분이, 여러분이, 그리고 세상이 발전하고, 그게 중요한 개념입니다. 부자처럼 탐욕이 분단의 근원이라 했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얘기한 대로 부자들이 왜 빈부를 못하나. 탐욕이 분. 우리나라에서 상당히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는 부자가 그 재산을 그 동네 사람들 싹 나눠줘 보세요. 그리고 자기도 그 중에 하나로 만분의 일로 살아. 정말 종결받죠. 평생을. 그렇죠? 그 사람이 가족이 있을 경우는 그렇게 못하지. 가족한테 물려줘야 돼. 근데 만약 혼자면 어떻게 하겠어? 어차피 내야 돼. 내가 죽을 때 되면, 내가 누워가지고 백혈병이든 뭐가 되면, 그죠? 나 혼자다 말이야. 정부에 내, 안 내면 그냥 정부로 들어가요, 그거는. 그럼 정부가 또 그거 이어서 가난한 사람 나눠주 전세니까, 나누니까. 혼자라고 생각하면 내가 얼마나 가지고 있는데 지방에 다 나눠주고 그냥 생전에 종결 받으면 돼. 근데 가족이 있기 때문에, 그럼 가족을 해. 근데 가족이 충분하게 쓸 것 같으면 그 이상은 필요가 없는 거란 말이죠. 내가, 제가 양복이 한 일곱, 여덟 개인지 한 열 개쯤 돼. 정장이 한 꽤 있고, 정장을 거의 안 입어요. 저는 뭐 학교 다닐 때 거의 안, 안 입고. 가끔 뭐 어디 뭐 중요한 일이 일 년에 몇 번 있어서 그때도 정장 잘 안 입어요. 그래서. 정장 있어서 불편하고. 예? 가끔 보면 제가 어제 뭐 어디서 재벌이나 이런 데서 가끔 용, 요청이 와요. 뭐 교수님 어디 가서 우리 그룹의 연수원이 어디에 있는데 지방에 있는데 또 차로 보내주게 된다. 그럼 우리 학교 앞으로 차가 와요. 그럼 저는 학교에 올 때는 내 차를 가지고 오고 차 세워놓고 주차장에 그 서울대 정문 앞에서 차를 타고 몇 시간 가요. 그다음 거기서 특강하고 또 자고 그 차로 다시 오고. 그때도 정장 잘 안 입어. 그러니까 내가 양복이 필요가 없는 거야. 왜? 나는 단상에 올라가지 않아. 서울여자대학교 학생 두 명이서 서울여자대 경영학과 학생 두 명이 이천십사 년 가을 행사에서 사회를 봤어요. 그 학생들은 뭐 해고 왔어. 근데 고맙다고 그러고 뭐 밥도 사주고 그랬어. 저는 단상에 안 올라갔어요. 올라갈 때도 있었지만 안 올랐는데. 양복이 별로 필요 없죠. 그럼 근데 내가 양복을 오십 개를 사야 되냐? 그건 탐욕이라면 탐욕. 그러니까 탐욕이 문제입니다. 경주최부잣집 요거 여섯 줄 외우세요. 시험 문제입니다. 이거. 평생을 잊지 마세요.
진사 이상의 벼슬을 하지 말라. 근데 요새 그 경주 최부자 댁의 자녀 중에 한 분이 판사가 됐대. 열 번 시험 봐갖고. 그래서 그 집안에서 좀 어겼다 그랬는데 뭐 그 이상은 하지 않고. 만석 이상의 재산을 모으지 말라. 흉년엔 땅을 늘리지 말라. 사방 백리가 굶지 말게 하라. 과객을 후하게 대접하라. 주변에 굶는 사람, 주물러주는 사람이 없게 하라. 며느리는 사치하지 말라. 아주 중요한 겁니다. 독일 머크 가문. 가문 이익보다 기업 가치를 우선하라. 수익을 회사에 재투자하라. 가문의 후손 중에서 경영에는 최소로 참가하라. 아주 중요한 가문입니다. 스웨덴 발렌베리 가문. 가문이 소유한 기업들을 독립경영시켜라. 노조와 협조하라. 자손들은 알아서 대학을 나오고 군대를 다녀와라. 알아서 대학을 나와라. 꽤 있고 존경받는 부자 집안에서도 자녀들에게 대학 등록금을 잘 안 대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냥 할 거라고. 제가 아는 회장도 잘 안 대주고. 물론 그것이 훈련 과정이 너무 안 대줘서 힘들 수 있으니까 제가 얘기하는 건 여러분 보고 부모님의 등록금을 받지 말라는 것이 아니고 그 생각을 가지고 있으려는, 제가 그랬죠. 용돈 부모님 주시면 뭐 여유가 있으면 여러분이 뭐 알바도 하고 여유가 있으면 그 용돈 다 모아놨다가 집에 무슨 일이 있을 때 그때 정말로 깜짝 놀랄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려는 얘기입니다. 나쁜 부자, 여기. 지금은 이제 좋은 부자로 되죠. 록펠러. 로스차일드, 암구랑입니다. 정말로 돈을 많이 떼먹고 책에 자세하게 나와 있다. 밴더빌트도 주가 조작을 했죠. 메디치도 가문에서 교황을 배출했죠. 선악 후선설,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 적으세요 학생들. 선악 후선설. 앞에 제가 설명했죠. 여러분 나왔죠? 물질을 많이 모으는 과정은 악해질 수 있고 후에는 선해질 수도 있다. 부자는 세 가지 유형의 지도자가 되야 된다. 이게 그겁니다. 요거, 요거, 요겁니다. 물질이 많은 사람들은 요 세 가지를 항상. 이게 뭐냐? 부자학자 부자의 정의가 뭡니까? 부자란 정신적으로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고 물질적으로 그 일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여유가 있고 사회적으로 그 일을 통해서 인정을 받는 사람. 그게 이겁니다. 문화적 지도자, 경제적 지도자, 사회적 지도자. Affluent philosophy and affluent behavior. Relationship between affluent philosophy and affluent behavior. 그게 뭡니까? 자선 부자 철학과 부자 행동의 관계.
내적 제약과 절대적 부의 인식. 이게 뭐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걸 내부적으로만 내가 show up을 하지 말라. Show up이 뭐니까 이게 보여주려고 자꾸 그런 거, 그런 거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내부적으로 내가 그냥 내적으로 이렇게 한다 이런 걸 해야지 자꾸 남한테 보여주려고 사치를 하는 건 그렇게 중요한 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내적으로. 진짜 그 명품, 명품을 좋아하는 어느 여자분을 아는데 명품을 사가지고 신문에 둘둘 말아가지고 나의 백화점에 사가지고 남한테 그렇게 그 산다는 거 보여주기 싫어가지고 그리고 집에 와서 자기 혼자서 명품을 입어보고 어? 혼자서 문 잠그고 그 왔다 갔다 패션쇼에 자기 혼자서 그냥 속옷 입고 왔다 갔다 하고 정말 이 옷이 좋다. 내적 이제 그렇게 살아요. 제가 가장 좋을 때 뭔지 압니까? 책 하나 하나 새로운 책을 쓰고 혼자서 아무도 없는 데 가서 제가 혼자 가는 음식점이 또 있는데 내가 누군지도 몰라 그냥 혼자 가서 많이도 안 시켜. 하나 중국집에 하나 있었는데 그건 뭐예요? 양장피 작은 거 하나 시키고 소주 하나 딱 시켜요. 그리고 그게 먹어. 그리고 제가 신문 볼 때나 생각을 해. 한 두 시간 동안 그냥. 그 양장피 잡채 하나를 먹고 소주 한 병 먹고 여덟 잔이 나오는 걸 한 내가 한, 한 잔을 한 세 번씩 나눠보니까 스물 몇 번에 마신 거야. 소주 한 병 스물 몇 번에 마셔. 조금 조금씩. 그리고 내가 정말 좋은 생각을 했다. Relationship between affluent philosophy and affluent behavior. 부자들의 철학과 부자들의 행동의 관계를 내가 이렇게 파악을 해서 내가 부자 시민 행동이라는 개념을 제안했다. 부자 시민 행동 이 세상에 있는 없지. 그리고 나만 알면 돼. 그거 누가 뭐 생긴지. 제가 부자책 쓴 부자책, 부자 원론에 보면 현실 부작도 그러지만 부자 원론, 부자 이론서에 보면 인용이 없습니다. 인용. 인용이 뭡니까? 조선일보에 나온 거, 어느 교수가 얘기한 거, 독일의 쾰른대학교 교수가 얘기한 거, 이런 거에 인용이요. 근데 저는 인용을 안 해. 왜? 다 내가 만들었다 그래. 언제부터 그렇게 했냐? 성경책을 읽으니까 인용이 없어, 성경책에. 성경책에 뭐랍니까? 이스라, 이스, 이삭은, 이스라, 뭐, 이스라엘은, 아브라함은, 뭐, 룻인가? 요셉은. 그렇게 나와, 그냥요. 이랬다. 나사로를 예수가 살렸다. 그 얘기야. 무슨 뭐, 여리고성을 뺑뺑뺑 돌았다. 그죠? 뭐, 하갈이 뭐, 가면서 자기 애, 애를 데리고 왔다. 우, 울었더니 하나님의 천사가 내려서 울지 마라 그랬다. 그냥 그거예요. 그냥 인용이 없지. 물론 성경책이 옛날에 뭐 footnote 달 수도 없었을 거예요. 그냥, 그냥 쓴 거예요. 저도 그걸 보고 내가 생각한 거예요. 물론 내 생각에는 어떻습니까? 우리 서울여대 학생들하고 얘기하면서 깨달은 것도 대단히 많고 어디 가서 떠들다가 한 것도 있고 나도 안 것도 있고 들은 것도 있고 그러나 내가 그걸 조합을 해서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요. 새로운 단어. 그게 중요한, 여러분도 새로운 단어. 내가 하고 싶은 거. 여러분이 대학생에서 내가 저번 동영상에서 제가 강하게 이렇게 유니클로나 자라는 옷을 만드는 방식이 완전히 달랐다. 이거를 생각하는 얘기입니다. 절대적 부의 인식. 내가 어느 정도 있으면 나는 부자다 이렇게 생각해요. 오케이? 제 딸이 정말 그때 기분 좋더라고요. 그때 한 오일치 금 뭐 알바하고 돈을 하고 나 부자야 그러더라고. 부자 교수의 딸이고 부자야 그러고. 그리고 그 돈에서 삼십만 원을 가지고 오빠한테 붙이는데 절 주더니 오빠한테 붙이라 그랬습니다. 중소기업에 취업을 하십시오. 여러분도. 또 중견기업에도 취업을 하고 기회가 되는 대로. 제가 내용을 좀 빨리 났고 조금 남아있는데 여기 나머지는 뭐 좀 이렇게 관련된 것들이고 그러니까 요걸 하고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